네, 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개띠 이천이십이 년 개띠 상반기 운세 올려드립니다. 네, 아, 먼저 구십사 년 갑술생 이십구 세 상반기 운세. 아, 참, 참고로 어, 십칠 세, 십칠 세 분들은 아직 미성년자고 그래서 안 올립니다. 죄송하고요. 어, 이십구 세 상반기 운세. 어, 이십구 세는 간단해요. 다 좋기 때문에 뭐 뭐라 딱히 할 말이 없어요. 직장은 좋다. 이동수는 보통이며 승진운이 있으니 때가 됐다면은 신경을 써라. 그래서 이게, 이게 무슨 말이냐면 때도 안 됐는데 승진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. 무슨 특채라든가 그런 게 있다면, 뭐 특진이라든가 그런 게 있다면 몰라도 어쨌든 그러니까 승진할 때가 됐으면은 아, 신경을 써서 열심히 하면 승진된다는 얘기예요. 뭐 평상시보다 일, 이 년 좀 일찍 승진할 수도 있어요. 사업은 좋다. 대인관계도 좋기에 새로운 거래처 어, 만들기 아주 좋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새로운 거래처 열심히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 건강은 좋다. 뭐 이렇게 보면은 뭐 간혹 사고수도 있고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어, 사고수도 별로 없고 건강도 아주 좋아요. 다 연애운 좋다. 하지만 아홉 수는 안 좋다고 하잖아요, 옛날에 사람들이. 근데 그거 맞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아홉 수의 결혼은 어, 조금 미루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결혼, 여, 저기 뭐야, 연애운 참 좋습니다. 다음 팔십이 년 임술생 사십일 세 상반기 운세. 어, 요 팔십이 년생들은 남자고 여자가 크게 차이가 많이 나요. 자, 남자의 직장운 좋다. 동료 간 화합도 잘 되며 조금은 이른 승진도 기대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여자의 직장운은 나빠요. 동료 간 구설도 있을 수 있고, 어, 그러니 말 조심하시고 행동 조심하시고 또 사람들이 질타, 질투 이런 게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
자, 남자의 사업운은 좋으나, 어, 좋다는 얘기예요. 어, 근데 여자의 사업운은 보통 이하로 많이 힘들겠으니 신경을 써야 하겠다. 이렇게 나왔어요. 아, 건강운 좋다. 여자는 소화기 계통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남자들은 큰 문제가 없는데 여자들은 소화기 계통 이런 조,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음, 연애운 보통이다. 어, 이로 인하여 곁눈질 하려고 하지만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. 조심하세요. 어, 어떤 얘기냐면은 그냥 지금 현재 내 부인 또는 내 애인이 아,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마음이 안 맞을 때가 많잖아요. 뭐 그런 얘기예요. 마음이 안 맞고 그래가지고 하, 뭐 다른 애들은 나한테 잘해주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른 애들을 찾으려고 다른 인연을 찾으려고 이렇게 곁에 살짝 살짝 보고 그러는데, 어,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구관이 명관이라고, 예, 잘 타협하셔서 있던 애인, 있던 부인 만나셔가지고, 어, 싸우지 말고 잘 지내세요. 그 바람 피려고 그러다가 걸립니다. 그럼 이것도 놓치고 저것도 다 놓쳐요. 예, 그렇고요. 다음 칠십 년 경술생 오십삼 세 상반기 운세. 예, 직장운 보통 이상으로 좋다. 동료들 간의 화합을 잘 이룬다면은 더욱 좋다고 했습니다. 어, 뭐 동료들 간의 그 뭐, 뭐 그 언쟁이나 그런 거 없이, 어, 그냥 잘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사업은 너무 좋다. 어, 대인 관계도 좋아. 새로운 거래처 확보 하는데 좋은 시기이다. 어, 개띠들이 대인 관계도 좋고, 어, 새로운 사업, 그 저기 뭐 사업처, 예, 새로운 거래처 만드는데 아주 좋은가 봐요. 건강운 보통 이상이지만 과로 스트레스 안 받게 <coughs> 조심해야 하겠다. 음. 네. <clears throat> 연애운. <clears throat> 아, 기침이 나오네. 연애운 좋다. 부부의 연애운은 좋은데 부부운에 불화가 생길 수 있대요. 음, 그러니까 어, 불화 생기지 않도록 서로 서로가 어, 여자든 남자든 서로가 어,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개띠 부인이 있다면은 남자가 좀 조심하시면 더 좋고, 개띠 남편이 있다면 여자분이 조금 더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이 연애운은 부부, 부부하고 애인하고 다 똑같은 거예요. 다음 오십팔 년 무술생 육십오 세 상반기 운세. 네, 직장운. 아, 특히 승진운이 있으며, 어, 승진, 오십, 육십오 세면은 거의 뭐 정년퇴직한 그런 나이 아닐까요? 근데 특히 승진운이 있다고 그래요. 어, 퇴직 전에 뭐, 이 이사라든가 뭐 그런, 그, 그런, 뭐 거의 계약직이죠. 그런, 그런 직책이. 그런 데로 이렇게 갈 확률이 많은 것 같아요. <coughs> 아, 승진운이 있으며 계약직인 경우 재계약운이 상당히 좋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사업은 너무 좋아, 너무 좋다. 그러니 더욱 정진하면 좋은 결과가 있겠다. 예. 어, 개띠 분들이 내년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업운이 많이 좋은 걸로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그리고 건강운 좋다. 하지만 건강을 생각해야 할 나이니만큼 조심하도록 해야 하겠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너무 좋다고 막 그냥 저기 하면 안 돼요. 음, 연애운 좋다. 무엇이든 서로 상의한다면 더욱 좋다. 네, 뭐, 뭐, 뭐 하나를 사더라도 부인과 또는 남편과 상의해서 하는 게 훨씬 낫겠죠? 네. 자, 다음 사십육 년 병술생 칠십칠 세 상반기 운세. 직장운 보통 이하. 어, 별로 안 좋다는 얘기예요. 뭐 이 나이에 거의 직장 다니는 분들도 없을 뿐더러, 어, 또 안 좋으니까, 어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업은 보통, 예, 보통이랍니다. 사업은 대인관계가 좋지 않아 이를 해소한다면 조금은 좋아지겠다. 어, 이렇게 병술생 분들이 이렇게 뽑아, 뽑다가 보니까 약간 고집들이 계신 것 같아요. 음, 고집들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세상에 어, 여럿이서 더불어 사는 것이니까 나 하나만 생각하지 말고 여럿을 생각하신다면 조금 더 좋아진다는 얘기예요. 네, 건강운 보통이다. 어, 보통이지만 나이가 있잖아요. 어쨌든 칠십칠 세 분들이니까 나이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은 필요하겠다. 이렇게 어, 나와 있고요. 낙마주의, 낙마주의라고 이렇게 제가 썼거든요. 낙마주의는 뭐 교통사고도 포함이 되고 넘어짐, 미끄러짐 또는 계단에서 굴르는 거 그런 거 다 포함되는 겁니다. 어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연애운 보통 이상이며 여자는 조금 떨어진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개띠 여자분들이 음, 조금 안 좋아요. 개띠 여자분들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남자분들은 그럭저럭 많이 좋네요. 요번에. 예, 아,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이 점사는 이 대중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을 콕 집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틀린 분들도 있을 것이고 대부분 이렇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좋은 사람은 아 좋구나 이렇게 참고하시고, 어, 나쁘다고 한 사람들은 아 그럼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어, 나가시면은 더욱더 좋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